펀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초보 때 보석 엄청 많이 얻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일단 다운로드하고 알려드릴게요. 자, 여러분, 일단은 시작해 주고요. 자, 여러분, 자, 여기서 자, 여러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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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에 영토를 이 정도 확장하면 이런, 이런 게 나오실 거예요. 이걸 꼭 하세요. 그러면은 이게 모험을 많이, 스테이지 많이 쓸, 깼을수록 좋거든요. 요런 거 하면은 삼백 보석씩 보이시죠? 주거든요. 여기서 전 사천, 무려 사천 보석을 얻었습니다. 요런 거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랜만에 쿠키 리뷰해볼게요. 어, 오랜만에 어, 어, 리뷰할 게 없다. 오늘 영상 <laughs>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